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이송이 꿀송이 성경공부의 임민수 목사 반갑습니다.
임관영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 꿀송이 성경공부 즐겁게 하셨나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꿀송이 32회차에 해당하는 성경 공부를 위한 시간입니다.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어떤 성경을 보게 되죠?
네, 지난주에 사사기를 다루었었는데요. 오늘은 그 뒤에 나오는 룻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 룻기.
네,
룻기는 어떤 책인가요?
룻기는 주제가 아주 명확합니다. 보통 이 룻기에 대해서 효심이 깊은 며느리에 관한 이야기로 알고 계신데 조금만 주의 깊게 살펴보면 온통 하나님과 언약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 오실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룻기를 읽다 보면은 동화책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 룻기를 읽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좀 알아야 룻기를 잘 읽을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시대적인 배경.
아, 시대적인 배경.
네. 두 번째는 하나님과 백성과의 언약 관계. 세 번째는 룻기 마지막에 나오는 다윗으로 이어지는 족보에 대해서 알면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 배경을 알기 위해서는 룻기 1장 1절 말씀이 아주 중요한데요. 목사님, 한번 1장 1절을 읽어주시죠.
1장 1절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네, 이 말씀 속에 룻기 전체 배경이 담겨져 있습니다. 룻이 살았던 시대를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표현하고 있죠.
아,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네, 사사 시대의 특징이 무엇이었죠, 목사님?
네. 사사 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죠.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옳은 대로 소견대로 행했던 때가 사사 시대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것은 단순히 왕이 없었다, 왕정시대가 아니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아닌 자신이 왕이 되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 제멋대로 살았다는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그 뜻이군요.
또 한 가지, 1장 1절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적인 심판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언약의 땅, 가나안 땅, 특별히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거든요. 비가 내리지 않고 기근이 왔다는 것은 그냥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는데 그곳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베들레헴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알죠.
네, 네.
떡집.
맞습니다.
<laughs> 네.
히브리어로 베트는 집이란 뜻이고요. 레헴은 떡이란 뜻입니다. 혹시 베들레헴에서 누가 태어나셨죠?
예수님이 태어나셨죠.
네, 맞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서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네.
그곳에 기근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럼 시대적인 배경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됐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건가요?
네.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인관계, 부부관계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 언약을 맺은 부부관계로 표현하고 있죠. 신약에서도 그리스도와 교회를 신랑된 예수님, 또 거룩한 신부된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을 가지고 룻기를 살펴보면 아주 재밌게 읽을 수가 있는데, 베들레헴을 떠난 이 엘리멜렉의 가정에 어떤 일이 찾아오게 되었습니까?
그 룻기 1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남편을 다 잃어버리는 사건이 나오죠.
네, 맞습니다.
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게 되었고요. 두 아들이었죠. 말론과 기룐도 다 죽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신랑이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이 룻기 1장에서 그런 모든 기본적인 배경들이 벌써 다 나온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아까 이해하는 데 필요한 마지막 한 가지가 족보였죠.
네, 족보입니다.
네, 그 족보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룻기는 특이하게도 마지막에 족보로 끝나는데요. 그 족보가 다윗의 족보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자기 소견대로 자신이 왕이 되어서 마음대로 살아가던 시대가 이제 끝나고 바로 보아스를 통해서 참된 왕을 예표하는 다윗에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룻기의 전체적인 주제는 사사시대가 어떻게 끝을 맺는가, 그리고 다윗의 족보를 통해서 참된 왕이 어떻게 회복되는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그 보아스가 구속 행위를, 보아스의 어떤 행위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거죠?
네. 다른 사람의 기업을 책임져주고 대신 물어주는 것을 고엘제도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던 룻의 가정에 고엘을 통해서 회복되는 것이죠. 이 고엘이 기업 물을 자란 뜻인데요. 원래는 구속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것처럼, 죄에서 구해내 주신 것처럼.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이 고엘 제도의 원형이 기업 무르는 분, 우리를 구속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룻기의 전체적인 주제는 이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며 대신 짐을 져주시는 구속사역을 예표하고 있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럼 룻기의 마지막에 족보는 어떻게 끝을 맺고 있나요?
네. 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을 상징하는 의로운 왕 다윗의 계보까지 이어지게 됨을 통해서 참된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룻기는 그냥 한 가정의 이야기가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각자 자신이 왕이 되어서 스스로 옳다고 했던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졌고 모든 관계가 깨어졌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하나님, 참된 회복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룻기의 주제가 되는 것이죠.
와, 목사님 오늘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재밌는 성경 말씀 매주 매주 계속된다는 게 너무나 신이 납니다. 룻기 재밌게 읽으시고요. 다음 주에도 우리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시 만나요.